반갑습니다. 은퇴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부동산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남자 은퇴남입니다. 오늘은 아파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편이었습니다. 과천 아파트 매매 시세 대비를 해서 거의 3배 저렴하게 나오니 신청해보라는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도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기대는 하지 마세요. 많은 세대수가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인데요. 암튼 이 아파트는 대한민국에 거주하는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그리고 제 채널 내에서 공실 심각하다고 영상을 제작하고 공유를 했던 그곳입니다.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입니다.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올림픽파크 포레온 5호선 9호선 상가 공실 심각하다고 말하죠. 영상을 만들고 공유를 했었습니다. 말하고 싶은 게 이해는 갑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상가 공실 난 것 때문에 내가 분양받은 살고 있는 내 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 매매가 하락하는 거 아니야? 이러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헌데 아셔야 됩니다. 무관합니다. 전혀 타격 안 받아요. 이 상가 공실 심각해도요, 아파트랑 상관이 없습니다. 세계관 자체가 달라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봤으면 좋겠다. 5호선 1층 상가 공실 심각한 거 맞지 않나? 9호선 상가도 마찬가지다. 아시지 않나요? 그리고 월세 엄청나게 비쌈에도 불구하고 2층, 3층, 4층에 병원, 학원 입점한 거 아니냐. 1층이 임대료가 비싸니까 지하 1층으로, 지하 2층으로 내려간 거 아니냐. 아니, 1층에 있어야 하는 파리바게뜨가 왜 지하 1층에 있겠냐. 암튼 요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본론으로 이야기를 해 볼게요. 아파트 입주장 끝났습니다. 여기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 59타입 아파트 평형대로 25평 매매가 22억 돌파했죠. 84타입 34평 26억 돌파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아파트 입주장은 끝이 났습니다. 다시 말해 다 입주를 했다. 더 이상 부동산이 할 일이 없다. 나갈 부동산들은 나가겠죠. 먹을 게 없으니까.
이런 분위기 속에 뭐예요? 39 타입, 49 타입, 59 타입, 84 타입 각각 한 세대씩 총 4세대, 자녀 세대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분양 당시 분양가가 39 타입은 6억대 중후반, 49 타입은 8억대 중반대에서 후반대, 59 타입은 9억대 후반대에서 10억대 초반, 84 타입 12억대 중후반에서 13억대 초반대 분양을 했죠. 헌데 현재 시세는 어떻게 되었죠? 거래된 금액이 어떻게 돼요? 말씀을 드리지 않았나요? 59 타입은 22억이 넘었다. 84 타입은 26억을 돌파했다 라는 겁니다. 이뿐일까요? 39 타입 18평 아파트죠. 거의 14억입니다. 49 타입은요, 22평형대 아파트죠. 17억에서 18억 원대입니다. 바로 이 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 아파트가 39 타입 한 세대, 49 타입 한 세대, 59 타입 한 세대, 84 타입 한 세대 공급 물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무주택이시면 무조건 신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하고 신청하고 싶은데요. 되든 안 되든. 헌데 보니까 이 모집 공고문이 나와봐야 되겠지만은 유주택자는 신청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무주택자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유주택자분들의 입장에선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고 봅니다. 당첨이 되면 여기 100% 분양받은 금액에 얼마예요? 2배 오른다. 2배 가격에 매매를 할 수 있는 곳이다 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돈 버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헌데 유주택자는 제외, 무주택자만 신청 가능? 무주택자의 입장에선 경쟁자들이 줄어드는 거니까 좋긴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경쟁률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무주택자분들은 무조건 다 신청을 하려고 할 테니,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해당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무주택자분들 앞으로 나올 예정인 올림픽파크 포레온 나오게 되면 꼭 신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이 공고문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 다시 영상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은퇴남이었습니다.